됐어요.
되나?
들어왔어요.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지금 빵명.
십 초 지났어.
십 초. 아, 한 일 분 정도 있어.
어, 들어온다.
어, 저 스물세 명.
들어오고 있네. 지금 들어오네. 알람이 떴나봐요. 들어오고 있네요.
응. 지금 한국 시간으로 몇 시죠? 한국 시간으로 몇 시쯤 되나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오후 여덟 시 삼십일 분, 이십일 분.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
막 들어오고 있네요, 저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자, 지금 한국이 여덟 시죠? 예.
여기는 오후 두 시입니다.
예. 날씨가 굉장히, 어,
예. 아, 네, 이거 라이브입니다.
좋나? 좋은 건가? <laughs> 비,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아니요, 여러분들. 예, 얘 한번 보세요, 지금.
지금 해가 없잖아요, 지금. 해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자다가 깨가지고 너무 더워서 밖에 나왔는데 해가 뜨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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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백야라서 해가 안 져요.
예, 저 진짜 신기해요. 여기 해가 안 져요.
백야, 백야라서 해가 안 집니다.
아, 분명히 새벽 두 시, 두 시, 세 시쯤 됐는데 해가 안 졌었어요.
어제 새벽 한 시쯤에 바비큐를 먹는데 해가 안 지더라고.
예, 깜짝 놀랐습니다.
안 져, 여기는 아예.
그래서 아침 해 뜨는 거 사진 찍, 찍었어요, 제가.
예, 맞아요.
이쁘게 담겼습니다.
아, 지금 천 분이 넘게 들어왔어요, 지금.
예, 이천.
예, 저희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예.
북유럽의 감성을 느끼며.
한국, 한국은 여전히 덥다면서요.
한국 많이 덥대요, 지금.
예, 지금 되게 덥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많이 덥고, 저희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잘 지내고 있다가, 이제 뭐, 좀 더 있다가, 저희도 한국으로 수용해야죠.
네. 네, 어, 언제 갈지 모르겠어요. 저희 가고 싶을 때 갑니다, 그냥.
예.
<laughs> 보시면 자연이 참 죽이죠?
이, 이 호수가, 호수예요? 호수죠. 강인가?
호수.
피부에 되게 좋은 그런 강이에요.
네. 아, 여러분들 여기, 여긴 춥습니다.
예.
예, 북유럽은 좀 추워요. 좀 읽어볼까요? 뭐. 안녕, 사랑해, 보고 싶어요. 저도 보고 싶네요. 여덟 시 이십삼 분이에요. 어,
어, 저녁. 밥 드셨어요?
아, 저희, 저희는 아침 아직 안 먹었지고, 어, 그냥 간단하게 그냥 때우고, 예.
네, 저희 아직 안 먹었어요. 저희 여기 좀 있다가, 어, 밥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
거기 몇 시에요? 저희 두 시 이십삼 분 오후입니다.
오후 두 시요. 오후 두 시 이십삼 분.
예, 여섯 시간 정도 차, 여섯 시간 차이 나네요, 여섯 시간. 대구 진짜 더워요. 그렇죠. 대구는 뭐 덥죠.
음, 거기 추워요. 네, 여기 좀 날씨가 좀 쌀쌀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어제도 입었던 옷을 오늘 또 입고, 오늘 입었던 옷을 <laughs> 어제도 입고, 뭐 그런 거죠.
난 반팔만 입고 있어요, 그래도.
아, 뭐 저희는 북유럽에서, 예, 북유럽의 문화와 북유럽의 감성을 물씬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여기, 그러니까 비가 왔다가 그쳤다 왔다가 그쳤다가 되게,
소나기가 자주 와요.
예, 거기서 뭐 삼십 분 간격으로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 이러는데 저희 뭐 즐겁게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네, 분위기 있습니다.
예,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 네, 따뜻하게 입고 다니겠습니다. 지금 같은 옷을, 네, 며칠째 입고 있어요 지금. 내일 비 온대요. 한국 내일 비 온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좀 쌀, 좀, 좀 열이 좀 식을라나?
뭐 그렇겠죠. 어, 오만 분이 넘게 들어왔어요.
와우!
어, 저희는 뭐, 뭐 계속해서 이제 북유럽에 있는데, 음, 어쨌든 한국을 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죠?
어, 돌아가기 전에 저희들이 이제 뭐랄까 뭐 기념품 같은 걸 살려 그러는데 어떤 걸 사는 게 좋을까요?
뭐, 추천 받겠습니다.
예.
기념품. 아, 모르, 우리가,
뭐, 뭐 어차피 북유럽이니까 뭐 북유럽은 하면 뭐 살게
전 나무로 된 거 뭐 사가고 싶어요.
그거요. 북유럽은 나무지.
나무로 돼 있는 뭔가, 뭐, 온도계?
인형,
온도계 같은 거?
인형을 사가라는데요.
인형이요?
예.
뭐 어떤 인형이요?
양꼬치 모형 위에 팔까요?
양, <laughs> 양, 양꼬치 모형 인형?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 사겠습니다.
특산물, 북유럽 신화,
어? 신화!
뭐 그런 것들 많죠.
뭐 봤었는데.
예. 북유럽 신화가 되게, 어, 북유럽 신화 모티프로 된 이제 게임이나 아니 만화, 그리고 영화 같은 게 많다 보니까 거기 관련된 기념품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또 뭐 있나?
아, 양꼬치 먹고 싶다. 빨리 한국 가가지고 양꼬치 먹고 싶다.
엽서, 와인. 한국 언제 오세요? 한국, 한국 뭐 저희 가고 싶을 때 갑니다.
저희 가고 싶을 때 갑니다.
네, 저희 여행 온 거라서 저희 가고 싶을 때 가요. 비행기표 저희가 끊어서 온 거기 때문에 저희가 비행기표 끊어서 갑니다. <laughs> 화장품, 화장품은 뭐 한국에서 살 수 있으니까
그죠?
전부 다 사요. 그렇죠. 뭐, 뭐 보이는 거를 많이 사가겠습니다.
아,
어쨌든 여기 다시 한번 경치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 힐링 한번 하세요.
아,
여기 있으면 되게 마음이 편해집니다. 아, 여기 그냥 이런 경치를 한국에서는 이제 거의 스케줄만 하니까 잘 못 봤는데 이렇게 경치도 보고 참 좋네요. 그림 같은 풍경. 그렇죠. 그림 같죠?
여기가 담기나요, 다?
글쎄.
안 담기네요. 이거, 이거, 이거 눈으로 봐야 됩니다. 이거, 어, 사진으로도 안 담기더라고요.
네, 진짜 이거는, 예.
네. 여러분들, 저희는 아주 건강하게 여행 잘 즐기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남은 일정도 열심히 즐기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지막으로 뭐 윙크 한 번이라도 할까요?
윙크를 왜요?
하고 싶어서요.
아, 하세요.
슈가 형 윙크 보고 싶대요.
여러분들, 저희는 남은 일정 더 즐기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건강히 있어요. 안녕.